안녕하세요, 쇼나입니다. 오늘은 1시간 만에 뚝딱 완성되는 초간단 네잎클로버 키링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너무너무 쉬워서 누구나 따라 뜰 수 있고요. 여러 개 떠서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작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준비물은 자투리실, 초록색 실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데요. 저는 로미오 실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로미오 실에 맞춰서 4/0호 2.5mm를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자투리 실과 그 실에 맞는 코바늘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필요한 가위, 돗바늘 필요합니다. 먼저 네잎클로버의 구조를 보시면요. 가운데 매직링으로 시작해서 짧은뜨기를 4코를 떠줍니다. 그래서 그 한 코마다 이렇게 잎을 하나씩 만들어주는 거예요. 잎을 보면은 사슬 5코를 떠주고 그 다음에 3코 구슬뜨기, 그 다음에 다시 사슬 5코, 이것도 마찬가지 사슬 5, 구슬뜨기, 사슬, 사슬, 구슬뜨기, 사슬 이런 식으로 4번을 반복해주고요. 그리고 여기로 와서 사슬로 쭉 떠주고 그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면 마무리입니다. 굉장히 쉽게 뜰 수 있는 네잎클로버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떠볼게요. 먼저 매직링을 잡아주면 됩니다. 먼저 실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앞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뒤로, 다시 앞으로 가지고 와서 엄지랑 중지로 잡아주면 됩니다. 꼬리실 길게 남기실 필요 없고요. 꼬리실은 한 10cm 정도 남겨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위로 빙그르르 돌려주면 이렇게 고리가 생깁니다. 이 고리 사이로 코바늘 넣어요. 그리고 실을 가지고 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를 해줘서 짧은뜨기에 기둥코를 세워줄 거예요. 사슬 하나 가지고 나와서 사슬 하나 해주고 여기서부터 짧은뜨기 4코 떠주면 돼요. 여기 고리 사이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두 가닥 한꺼번에 통과해주면 짧은뜨기고요. 지금 여기 코바늘에 걸려있는 거 밑에 이 머리에다가 첫 코 머리라고 표시를 해둬요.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 지금 한 코 떴어요. 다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둘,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셋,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4코 떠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남은 꼬리실을 쭉 잡아당겨서 원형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시 코바늘 고리에 끼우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첫 코 머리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했잖아요. 거기로 코바늘 머리 들어가서 첫 코랑 빼뜨기 해줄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빼뜨기 해줍니다. 가지고 나오고 가지고 나오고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했고요. 이제 첫 번째 잎을 떠주면 돼요. 먼저 사슬을 5코를 떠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5코를 떠줬어요. 그리고 구슬뜨기, 한길긴뜨기 3코를 모아서 구슬뜨기를 만들어 줄 건데요. 우리가 표시했던 이 첫 번째 머리에 그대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 한길긴뜨기가 3번 들어가는데요. 보면은 한번 감아주세요. 코바늘에 한번 실을 감고 그 상태에서 첫 코 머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뺄게요. 가지고 나와서 키를 쭉 세워줘요. 그럼 세 가닥이 걸려 있는데요. 앞에 두 가닥만 걸고 나옵니다. 이렇게 미완성인 상태에서 다시 한번 걸어주세요. 이렇게 실을 감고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요. 우리의 첫 번째 한길긴뜨기 들어갔던 곳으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가지고 나와서 키 쭉 세워주고 네 가닥 걸려 있는데요. 여기에 두 가닥 먼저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 다시 한번 감고 같은 구멍에 그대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옵니다. 쭉 잡아당겨서 키 세워주고 앞에 두 가닥만 먼저 나와요. 그럼 이렇게 한길긴뜨기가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걸려 있고요. 이거를 한꺼번에 통과해서 머리를 만들어줍니다. 이게 구슬뜨기예요. 그리고 다시 사슬을 5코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상태에서 우리가 이 구슬뜨기를 첫 코 머리에다가 떴잖아요. 다시 첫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 해줘요. 다시 첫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 가지고 나오고 다시 가지고 나오는 게 빼뜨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잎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잎을 떠줄 건데요. 이 상태에서 다시 옆에 머리를 찾아주세요. 옆에 짧은뜨기 머리로 들어가서 다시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빼뜨기를 하는 이유는 옆 코로 넘어가는 과정인 거예요. 지금 첫 번째 코에서 옆에 코, 왼쪽 코로 넘어갔어요. 빼뜨기로. 이 상태에서 방금 해줬던 이 작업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사슬 5코, 구슬뜨기 사슬 5코. 여기서 사슬을 5코를 떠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아까 떴던 3코 구슬뜨기를 떠주면 돼요. 한번 감아서 여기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옆에 코 아니고요. 방금 우리 빼뜨기 했던 그 코예요. 그리고 다시 가지고 나와서 키 쭉 맞춰줘요.
그리고 두 가닥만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감고 같은 구멍에 들어가요. 걸고 나와서 키 맞춰주고 앞에 두 코만 나오기. 다시 감고 같은 구멍에 들어가서 걸고 나와서 앞에 두 코만 나오기. 네 가닥 걸려있는 거 한꺼번에 통과. 그리고 다시 사슬 5코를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5코. 그리고 다시 원래 들어갔던 곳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 구슬뜨기 들어갔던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 떠주기. 이렇게 빼뜨기를 했고요. 그리고 왼쪽 코로 넘어가는데 여기 잘 보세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예요. 그 다음 코 헷갈리지 말고 약간 얘를 이렇게 열어서 그 다음 코가 어딘지 잘 봐주셔야 돼요. 그 다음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로 다시 연결해서 옆 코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방금 했던 거 그대로 사슬 5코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5코 뜨고 다시 구슬뜨기입니다. 감아서 지금 빼뜨기 했던 곳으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오고 키 맞춰주고 두 가닥만 통과. 감고 다시 같은 구멍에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키 맞춰주고 두 가닥만 통과. 그리고 다시 감아서 같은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걸고 나와서 키 쭉 세워주고 앞에 두 가닥만 통과하고 네 가닥 걸려있는 거 한꺼번에 쭉 통과. 그리고 다시 사슬 5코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방금 넣었던 곳으로 다시 들어가서 빼뜨기. 그리고 마지막 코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그 다음 코입니다. 이렇게 열어서 잘 봐주세요. 그 다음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 빼뜨기를 하면서 옆에 코로 넘어갔고요. 다시 똑같은 작업 해주시면 돼요. 사슬 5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감은 다음에 지금 빼뜨기 했던 곳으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오고 두 가닥 감아서 다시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서 걸고 나와서 키 맞춰주고 두 가닥 감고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쭉 잡아당기고 두 가닥. 그리고 네 가닥 걸려있는 거 한꺼번에 통과. 그리고 다시 사슬 5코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방금 구슬뜨기 했던 곳으로 들어가서 다시 빼뜨기 해주고 다시 옆에 코로 넘어가는데요. 이제 옆에 코가 없어요, 보면은. 그런데 이렇게 한 가닥처럼 걸려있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빼뜨기로 연결한 부분인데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빼뜨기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사슬을 7코를 떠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코. 보면은 7코를 떴는데요. 이 지금 코바늘에 걸려있는 거 밑에 얘는 빼뜨기로 연결을 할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코바늘에 걸려있는 거 밑에 하나, 둘, 두 번째로 넘어가요. 그래서 요렇게 한 가닥만 걸리게 해서 빼뜨기 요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옆으로 넘어가서 V자에 한 가닥만 걸리게 해줘서 가지고 나와서 그대로 통과해줘서 빼뜨기, 그 다음 여기 들어가서 빼뜨기, 그 다음도 여기 빼뜨기, 여기로 들어가서 빼뜨기, 여기 마지막이에요. 여기로 들어가서 빼뜨기 하면 얘가 약간 덜렁거리거든요. 이거를 방금 넣었던 곳으로 들어가서 빼뜨기까지 마지막까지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딱 고정이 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실을 쭉 잡아당겨서 잘라주세요. 쭉 빼서 이제 돗바늘로 실을 잘 숨겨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이런 부자재가 있으신 분들은요, 여기에 이렇게 옆에 예쁘게 달아서 포인트를 주는 예쁜 키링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 본 네잎클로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